안녕하세요. 오늘은 더샵 당리센트리체 일 순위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먼저 공급 규모 및 특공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. 위치를 보면 부산시 사하구 당리동 오십사 번지 일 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사 층, 지상 최고 이십구 층으로 총 여덟 개 동 팔백이십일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삼백오십팔 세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특별 공급으로 이백팔십일 세대, 일반 공급으로 칠십칠 세대가 배정이 됐는데 어제 있었던 특별공급 청약 결과를 보면 평균 영 점 이공이 나왔습니다. 다자녀 가구가 영 점 영칠, 신혼부부가 영 점 일칠, 생애 최초가 영 점 구사, 노후부양은 영, 기관 추천도 영 점 영삼이 나와서 물량 소화 대부분을 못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일반 공급 일 순위 청약이 이백이십사 세대가 증가한 삼백일 세대로 변경돼서 진행이 됐습니다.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오 구 타입 이십 층에서 이십구 층을 보면 분양가 오억 팔백, 발코니 확장비 천육백, 총 분양가 오억 이천사백에 나왔습니다. 칠십삼 타입 이십 층에서 이십구 층을 보면 분양가 육억 삼백칠십, 발코니 확장비 천팔백, 총 분양가 육억 이천백칠십에 나왔습니다. 팔십사 타입 이십 층에서 이십구 층은 분양가 육억 구천구백오십만 원, 발코니 확장비 이천, 총 분양가 칠억 천구백오십에 나왔습니다. 팔십사 디 타입 이십구 층은 분양가 육억 구천구백오십만 원, 발코니 확장비 이천, 총 분양가 칠억 천구백오십에 나왔습니다. 총 분양 가격에는 발코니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총 분양 금액은 더 늘어나겠습니다. 순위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오 구 타입을 보면 공급이 구십구 세대 공급인데 접수는 마흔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영 점 사공이 나왔습니다. 칠십삼 타입은 백십이 세대 공급에 육십삼 건이 접수되어 영 점 오육으로 미달이 됐습니다. 팔십사 타입은 팔십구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에 백삼십이 건 접수되어 해당 지역 일 점 사팔, 기타 지역은 일곱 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일 점 오육이 나왔습니다. 팔십사 디 타입은 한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스물한 건 접수되어 해당 지역 이십일 대 일, 기타 지역은 두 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이십삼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.
전체적으로 봤을 때 총 삼백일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이백사십칠 건 접수되어 해당 지역 평균 영 점 팔일오, 팔이로 미달이 됐습니다. 기타 지역은 열여덟 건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영 점 팔팔이 나왔습니다. 당첨자 선정 순서를 보면 일 순위 가점제에서 첫 번째 지역이고 일 순위 추첨제도 첫 번째가 지역입니다. 지역을 보면 부산광역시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삼백일 세대 공급에 오늘 이백육십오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청약 결과를 보면 오구 타입, 칠십삼 타입, 팔십사 타입은 청약 접수 중으로 내일 이 순위 청약이 계속 진행이 되겠습니다. 팔십사 디 타입은 일 순위로 마감됐기 때문에 팔십사 디 타입은 이 순위 청약은 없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.